자, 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창업허브 이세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창업허브 이정용 선임입니다.
안녕하세요. 같이 일하고 있는 서울창업허브 정민정입니다.
이 팀이 조합이 처음인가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희는 곡선 하실까요?
아, 곡선으로 있으니까요?
네.
아, 뭐 할까요? 두 분 동기시잖아요.
네.
오, 아, 그게 뭐 연관이? <laughs> 곡선으로 할까요, 곡선?
좋아요.
네.
곡선으로 하시죠.
곡선.
네.
네. 아, 감사합니다.
한 접시니까 냄새 한번 맡아보시면 돼요.
어?
먼저 하시죠.
저 맡았어요. 다들 맡으셨나요?
아니요.
아니, 하나밖에 없어요.
아, 아, 하나예요?
어, 근데 여기서부터 벌써 냄새가, 네.
바로 알겠어요, 저.
음.
약간 오늘 촬영 날짜랑도 약간 연관이 있는 듯한. 그죠, 그죠?
어, 그러네요.
아,
안녕하세요. 무설탕 초콜릿을 만들고 있는 욜타임 대표 김민서입니다. 초콜릿 안에 그 백 퍼센트 직접 갈아서 거기도 이제 설탕이 안 들어가 있는 땅콩 버터랑 이제 좀 콰작하고 씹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식감을 주고 싶어서 통아몬드를 하나를 넣었고요. 천연 재료인 대추야자를 좀 으깨서 이렇게 먹어보니까 어, 설탕을 안 넣어도 그런 단맛을 충분히 낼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대추야자, 땅콩 버터, 아몬드가 이렇게 삼 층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겉이 딱딱해요.
응?
음,
응?
음?
바삭한 거 안에 있다.
왜 저희가 기본적으로 아는 그런 초콜릿인데 안에는 살짝 부드러워지고 마지막 이제 아몬드가 들어가가지고 딱딱한 그런 세 가지 식감이 동시에 느껴져서 되게 재밌네요.
음, 음.
아, 내가 말했어야 되는데. <laughs> 생각이 똑같으시네요.
오,
어, 근데 진짜 안 달고 깔끔하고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음.
진짜 이걸로 드려도 될 것 같은데, 오늘? <laughs>
아, 탐나네요.
하지만 상품은 양보할 수 없습니다. <laughs>
경쟁해 보시죠. <laughs>
근데 지금 초콜릿을 단 거, 단 걸 먹고 싶어서 초콜릿을 먹는 거잖아요. 근데 단맛이 있어서 아까 무설탕이라고 하셨는데 되게 달고 그래서 좋아요. 근데 막 단맛이 물리는 단맛이 아니고 아마 땅콩버터 쪽으로 고소함을 주고 그리고 밑에 대추야자로 단맛을 준 거 아닌가.
약간 좀 티라미수 같기도 하고요.
그러게요.
생초콜릿.
음.
너무 맛있는데.
파리. 오, 생각보다.
와, 초코 향기가 장난 아니네요.
응? 아, 이것도 무설탕인가요?
냄새부터. 오,
아, 저 완전 이거 제 스타일.
아, 이런 거 좋아하시는군요.
네.
음.
저도 사실 초콜릿 좋아하는데 단맛은 선호하진 않아서 좀 안 단 초콜릿 찾아 먹거든요.
음. 확실히 아까 거보단 안 달다.
네.
음.
그, 좀 안 달아서 그런지 훨씬 깔끔한데 그 초코 맛은 살아있어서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응?
진짜 부드러워요.
응.
이거랑 우유랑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응.
어?
이건 진짜.
맞아, 이거 우유랑 먹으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우와.
와, 와, 와.
음.
음, 갑자기 옛날 생각이 나네요. 그 저희 학창 시절 때 급식 우유 나오면은 거기 항상 제티 같은 거 타 먹었잖아요.
아, 그죠. 제티보다는 좀 품격이 높은 초콜릿이지만. <laughs> 어, 근데 이거 우유에 타 먹어서, 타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핫초코처럼.
네. 그리고 지금 조금 녹아진 상태에서 우유를 먹으니까 안에서 약간 그런 그 추억의 향수가 나더라고요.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요.
음, 진짜 한번 같이 먹어봐. 음.
그 다크 초콜릿 함량도 좀 높아서 그런데 한 칠십 퍼센트거든요.
아.
오.
음.
그래서 좀 단맛보다는 그 쌉싸름한 맛에 그런 맛이 훨씬 더 많이 날 거예요.
어. 어.
엄청 달진 않고.
맞아요. 그 완전 다크 초콜릿보다는 조금 부드러운데, 그래도 이제 그, 무슨 말을 하려고 했는지.
말을 잇게 하는 맛이네요.
<laughs> 말을 잇게 하는 맛이네요. 욜타임, 올타임.
Your time, your time, and it's my time.
빰빰빰.
초콜릿 <laughs> 어디서 살지 고민하지 마시고 여기서 사시면 됩니다. 욜타임.
우와.
모두에게 일, 모두 다 일 등이었어요.
와! 올타임 초콜릿 욜타임. 대박 나세요.
어, 저희 캐릭터가 이제 달팽이잖아요. 그것처럼 어, 느리게 길게 오래 가고 싶은 그런 브랜드를 만들고 싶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첫 달 매출은 목표가 백만 원이었어요. 근데 딱 백만 원을 찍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달은 이제 그 두 배가 넘는 삼백을 찍었어요. 근데 이제 조금, 아, 마케팅이 조금 고민되는 단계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금처럼 그냥 느리지만 천천히 가면서 마케팅을 조금 고민하고 있는 그런 단계예요. 네.
혈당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는 어, 에리스리톨이랑 스테비아를 가지고 만든 초콜릿이에요. 그래서 어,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초콜릿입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laughs>
근데 제가 단맛을 엄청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도 되게 부담 없이 잘 먹을 수 있는 수준인 것 같아요. 저는 그 뭐죠? 외국산 초콜릿 중에 엄청 단 거 되게 유명한, 네, 페레로로쉐 먹으면 저는 물려서 못 먹거든요.
페레로 로쉐.
한 개만 먹어도.
오,
이거는 되게 여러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대추야자가 딱 보이는데 그 대추야자 저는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음, 진짜네. 한약재 같은.
<laughs> 한약재나 이런 좀 구황작물이나 이런 좀 할머니 입맛 같은 거 좋아하는데 요게 좀 더 깊은 맛을 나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 특유의 대추야자 향이 살짝 나면서 땅콩버터랑도 잘 어울리고.
오.
맞아.